자, 그래서 7번 하나 달랑 해놓고 지금 가는 건 좀 그렇긴 한데, 근데 하려면 본격적으로 해야지. 이 정도 가지고 안 되고요. 알겠습니까? 네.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그래서 안 나오는 학교도 많으니까 선생님이 좀 자제했습니다. 로그 n 이렇게 있다고 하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fn하고 gn으로 표시하겠다. 그러면 정수 부분이 fn이니까 당연히 얘는 정수. 얘는 소수 부분이니까 0 또는 양의 소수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 지금 gxn이 0에서 1 사이에 존재하겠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좋아. 그렇게 해서 가봤더니 가번 조건에 이렇게 나왔네. Fn 값이 1에서 2 사이에 있어 라는 표현을 썼어. 오케이. 자, 그럼 fn은 정수 부분이니까 이걸 만족하는 값은 몇 밖에 없다? 1과 2밖에 없다. 동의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나번 가보자. 나번을 봤더니 G2n하고 G12가 이렇게 있어. 자, 그러면 어떤 거든 지문읽기 영어를 좀 부여하셔야죠. 그래서 영어 없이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자, G2n은 G12하고 같다. 지영아, 조금 우리한테 의미 있게 그럼 한번 이거를 갖다 의역을 한번 해봐. G2n은 G12가 같다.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이거? 아무나 아는 사람 던져봐.
N은 6.
N은 6? 쉽게 막 던지는 거잖아. 막 던져서 돌아 누가 하나 이렇게 맞았다. 어? 자, 얘는 뭐가 되는 거냐? 로그 2n의 소수 부분. 그지? 로그 12의 소수 부분. 동의? 그럼 로그 2n과 로그 12의 소수 부분이 같다가 되는 거지. 그렇지? 이렇게 해석해야지. 그러면 로그 2n과 로그 12의 소수 부분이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뺄 거.
그렇지. 뺀 게 정수가 되는 거야. 이게 0을 부여하는 방법이다 라는 얘기요. 그래서 뺐더니 얘는 정수가 되고 단 k는 정수. 괜찮아요, 여기까지? 예. 그래서 로그로 합쳐 12의 2n은 k라고 뒀습니다. 오케이. 그럼 얘는 밑수가 10이니까 10에 얹어. 그러면 6분의 2, 2의 6분의 n 나와서 10k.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n은 또 어떻게 되는 거냐? 6 곱하기 10. K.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아까 필기해 둔 거 봐봐. 아까 필기해 둔 거를 여러분이 보시면 이때 n에서 뭘 찾으려면 얘 n값을 찾으라고 했지. 그럼 맨 처음에 세팅할 때 선생님이 어떤 숫자를 다음과 같이 십진법의 수는 a 곱하기 10n제곱꼴로 표현합니다. 자, 여기 이제 k가 여기서는 이렇게 n으로 표시되어 있죠. 그렇죠? 오케이? 그럼 우리가 정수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정수 부분이 내려서 n 플러스 로그 a로 표현되는 거예요. 동의함? 오케이? 그러면 뭐 가리키려고 해요, 선생님이 이렇게 이것과 이것은 똑같은 정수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지금 부분에 이 정수 부분이 1하고 2라는 얘기는 여기가 1인데 그러면 그거는 이렇게 표현했을 때 1로 올라가야 돼. 맞냐? 오케이? 예. 그래서 이거의 풀이는 k가 1일 때 n이 얼마가 되냐면 6 곱하기 10, 그리고 k가 얼마일 때? 2일 때. 봅시다. 자, n은 6 곱하기 10의 제곱 60, 600, 두 개의 합 660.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합은 660이 되는 거야. 자, 포인트 잘 기억해. 그래서 맨 처음부터 세팅하는 그 세팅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조금 알아야지 저기 상당으로 많이 풀 수 있어. 그래서 이게 지표하고 많은 문제들이 짜증나는 이유는 그거야. 자, 6번 질문. 없습니까?